오늘은 홈 인스펙션 종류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첫째, 홈 워런티 인스펙션입니다. 사전 점검 inspection이라고도 하고요. 대부분 새 집은 빌더가 1년 warranty를 줍니다. 재질과 기능상의 문제점을 찾아 입주 전 빌더에게 요청해야 무료로 고쳐주며 반드시 날짜를 잘 체크하여 점검 마감 날짜를 넘기면 안 됩니다. 두 번째는 seller home inspection입니다. 셀러가 집의 문제점을 미리 파악하여 완벽하게 수리 후 시장에 집을 리스팅합니다. 이는 셀러의 자신감입니다. 그리고 바이어 측의 걱정을 예방하고 주택에 대한 신뢰를 줄 수 있습니다. 이 inspection은 부동산 거래가 느슨한 경우 추천합니다. 세 번째, 바이어 홈 인스펙션입니다. 대부분의 inspection은 여기에 해당합니다. 최종 가격 협상 때 중요한 포인트가 됩니다. 또한 inspection에서 나타난 문제점들은 소유주에게 수리를 요구할 수 있으며 하자 없이 집에 불안감 없이 입주할 수 있습니다. 홈 인스펙션은 내 마음의 보험입니다. 마음의 평안을 위해 반드시 inspection을 받으시길 당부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벤쿠버 윌리엄 홈 인스펙션이었습니다.